하는가? 교회는 무엇으로 재판하여야 하는가? 요 제목으로 오 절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한 절입니다. 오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그랬어요. 제가 노회에 있을 때 노회에서 소송 사건이 있었어요. 목사님들끼리 서로 고소를 했어요. 세상 법정에. 그러니까 또 반대해서 다시 또, 어, 또 변호사를 사고 또 고소를 하고, 목사님들끼리 이런 것을 보면서 제가 굉장히 마음이 아팠어요. 과연 이것이 옳은 것인가? 이렇게 분이 할 수 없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마음이 굉장히 아팠는데, 성경에는 교회는 반드시 재판을 해야 된다. 그런데 그 재판이 어떤 재판이며 어디서 해야 되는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사사기 강의하다 보니까 재판이라는 단어가 여기서 처음으로 나와요. 오 절에, 오 절에 드보라가 사사가 돼서 이스라엘 백성을 예, 재판을 하였더라 그랬거든요. 어, 종려나무 아래 거주했더니 이스라엘 백성이 와서 드보라를 통해서 재판을 받았다는 거예요. 사사는 전쟁 시대에 예, 군대를 인솔하기도 하고 자기 민족의 구원자 역할을 담당했지만 평상시에는 사사는 백성들에게 송사를 맡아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즉 구약에 보면 율례와 법도, 이걸 하나로 그냥 율법입니다. 율례와 법도로 이스라엘 백성을 재판했다는 거예요. 따라서 재판은 당시의 사사의 주요 임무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음, 과연 오늘날 교회 안에 이런 소송 사건이 있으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얼마든지 우리가 재판할 수 있는데 세상에 재판을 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아쉬움을 가지면서, 어쨌든 재판은 무엇으로 해야 되는가를 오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한번 직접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직접 한번 찾아보세요. 출애굽, 출애굽기 십팔 장 이십 절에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이십일 절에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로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지도자 모세 혼자서 이백만 이스라엘 백성을 다 재판할 수 없으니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세워서 즉 교회 안에서 재판하도록 하라고 말이에요. 그런데 그 재판 방법과 즉 재판할 때 무엇을 했는가? 율례와 법도, 하나님이 주신 율법으로, 오늘날 얘기하면 하나님 말씀으로 재판하라는 거예요. 교회 운영에 있어서 조직과 직분자가 필요한 이유를 보여주는 내용인데, 하나님께서는 직분자를 세우신 목적이 뭐냐? 장로, 안수집사, 권사, 집사들을 세운 목적이 뭐냐? 담임 목사를 돕기 위해서. 그리고 교회는 반드시 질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질서를 여기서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삼아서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말씀으로 재판하는 것입니다. 에스라 칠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장으로 삼아 재판하게 하고 그랬어요. 한번 직접 한번 찾아봅시다. 그러니까 재판은 누가 하는가? 율법에 능한 자, 즉 하나님 말씀에 능한 자가 재판할 수 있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우리 페이지 칠백이십 페이지로 한번 넘겨보세요. 칠백이십 페이지로 직접 넘겨서 한번 우리가 이런 구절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칠백이십 페이지 에스라 칠 장 이십오 절 찾으셨어요?
네.
에스라 칠 장 이십오 절 칠백이십 페이지 이렇게 했어요. 에스라여, 너는 내 손에 있는 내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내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으로 삼아 그랬어요. 맞죠? 율법을 아는 자, 즉 하나님 말씀을 아는 자가 법관과 재판관으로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 너희가 가르치라. 그러면서 이십육 절에 무릇 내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여기 죽이거나 하는 거 보니까 구약의 하나님의 법은 재판할 때 사형제도가 있었어요. 사형제도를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물론 신약에 와서는 이제 좀 바뀔 수가 있죠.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귀양의 법도 있었던 거예요. 우리나라도 과거에 귀양 보냈죠. 섬 같은 데로. 그 다음에 가산을 몰수하거나 그랬어요. 구약의 재판의 그 율법 가운데는 가산을 몰수하는 법도 있다니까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예요. 오늘날 구원파 유병언이가 도망가다가 결국은 죽었죠. 가산 다 국가에서 몰수해버리잖아요. 이게 성경에 있는 겁니다.
성경에 있는 것을 세상 법에 갖고 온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옥에 가둘지니라. 옥에도 가둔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 옥에도 들어가고 재판을 받게 되고 몰수도 당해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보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어기면 하나님께서 사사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 민족에게 약탈을 당하게 하고, 그죠? 모든 것을 다 뺏기게 만들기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쨌든 오늘 재판에 대한 내용인데, 하나님 재판할 때는 반드시 하나님의 율법, 언약의 말씀을 통해서 재판하라는 거예요. 또 한번 보시죠. 에스겔서 사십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송사하는 일을 재판하되 내 규례대로 재판할 것이며, 그래요. 규례는 제사의 규례, 이스라엘 백성이 예배에 대한 어떤 절차가 있다는 거예요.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 그것도 성막 안에서 하나님 절차가 있다. 이 절차를 벗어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또 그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규례가 있다는 거예요. 그 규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레위기에 주로 많이 소개되어 있어요. 레위기. 그 법대로 재판할 것이며 내 모든 정한 절기에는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킬 것이며, 율례라는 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의 어떤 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건 이제 출애굽기 이십일 장에서부터 이십삼 장까지 하나님의 율례를 마-, 말씀했죠. 지킬 것이며 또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며, 반드시 송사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라. 그 다음에 잠언 삼십일 장 팔 절과 구 절에 보면 너는 말 못하는 자와, 오늘날 말 못하시는 분들을 이제 벙어리라고 그러죠. 이런 분들을 송사할 때는 그들을 말 못하는 자와 또 모든 고독한 자, 사회적 약자죠. 노인이나 과부들, 너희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교회는요, 소수의 약자들을 위해서 교회가 필요한 거예요. 말 못하는 자, 벙어리죠. 그 다음에 모든 고독한 자들을 위해서 송사를 위해 입을 열지니라. 그 다음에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고, 공의로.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에요. 공평하신 하나님이에요. 질서의 하나님이지만 언약의 하나님이에요. 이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공의의, 공의로 재판하는 하나님이다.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가난한 자들. 이 교회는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해야 될 일이 이 약자를 위해서도 우리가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날 이 동남아에 아주 가난한 민족들이 있습니다.
교회가 복을 받으면 그들에게 단순히 선교만 하는 게 아니라 그들에게 구제의 손길도 펴야 되고 다양한 방법에서 우리는 가난인, 가난이 대물림 되면 안 돼요. 가난인 대물림 되지 않기 위해서 자녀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줘야 되고 또 자녀들도 교육에 열심을 또 내야 되고 준비도 돼야 되고 최선을 다해야 되고 최고의 교육이 뭐냐? 하나님의 율법, 즉 언약의 말씀을 지켜나가게 하는 것. 이거보다 더 귀한 교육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축복하시도록. 그래서 재판은 율법으로 선악을 분별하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에 보면, 그 다음에 왕의 법, 열왕기상 삼 장 오 절에 솔로몬에게 꿈에 나타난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드렸어요. 그리고 일천 번제를 드리고 난 날 잠을 자는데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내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그랬어요. 그때 솔로몬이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에 보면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요, 이스라엘 백성을 내가 재판해야 되는데 종은 아이라, 겸손한 표현이죠. 어찌 말할지 모르니까 하나님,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선악을 분별할 수 있게끔 재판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근데 뭘로 재판하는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재판하라는 거예요. 우리 말씀으로 재판하는 거예요. 근데 말씀이 아니면 우린 두 손 탁 들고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인정을 하고 회개해야 돼요. 말씀이 맞으면 가야 돼요. 우리 자존심이고 뭐고 없어요. 하나님 앞에 말씀이 하나님인데 자존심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전한 것이 잘못된 거지 성경적인 근거가 있으면 아멘. 거기 굴복하는 거예요. 자존심이고 뭐고 없어요. 성경대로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존심을 양보를 안 하게, 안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가르쳐왔는데 수천 명, 수만 명에게 내가 이렇게 가르쳤는데 오늘날 보니까 성경이 아니거든. 거기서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데 성경의 마태복음 삼 장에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는 자, 성경은 창세기 요한계시록까지 합당한 열매를 맺으면 천국, 구원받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으면 불, 지옥 이렇게 간다고 정확하게 나왔어요. 그 생명책 이름이 지어진다라고 하는 그건데 이 아차 잘못하면 교단 교리 때문에 지금까지 가르쳐놓은 이 교단 교리를 양보를 못하는 거예요. 교단 교리로 한다면 우리가 천주교 인정해야 되죠. 우리 인정할 수 없어요. 오늘도 내가 신문 잠깐 밑에 있는 그 신문 잠깐 보니까 중앙일보 보니까 이번에 교황이 와가지고 어, 마리아 승천식 무슨 예, 그 예식, 예식을 인정했더라. 마리아가 죽음 없이 승천했다는 거예요. 그게 성경입니까? 그래서 우상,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천주교를 이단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이 아니면 이 말씀으로 재판하는 거야. 이거 이단이다. 제가 아는 목사님, 내가 아는 성도 집사가 나에게 문자가 왔어요. 거기 가지고 천주교 교황은 적그리스도 이단이다 그래가지고 공항에 가가지고 피켓 들고 혼자 썼어요. 나한테 여기 보내왔어요. 여러분들. 여기 와서 지금, 지금 여기, 이, 저, 광화문에서 지금 자, 자면서 그, 그, 거기서 있으면서 이틀 동안 피켓 들고 하겠다. 제가 아는 분이에요. 동성연애 내가 막았을 때 처음 내가 막았잖아요. 막았을 때 내 막은 걸 본 분이에요. 그분이 보고 나한테 와가지고 목사님 그러면서 나올 때 내가 밥도 그분 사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그분은 수원에서 뭐 하는 분이냐면 뭐 직업이 뭐냐, 내가 밥 사주면서 직업이 뭐냐니까 구두 닦기예요. 근데 복음을 알아서 뜨거워지고 진리를 알으니까 아, 이게 천주교 이단이구나 하니까 생명 걸고 나가서 가는 거야. 공항, 공항 나갔다니까. 이게 지금 여기, 여기 있어요. 핸드폰이 있다. 우리 아, 보면. 근데 내가 보니까 아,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배운 자는 그렇게 못해요. 이 사람은 가는 거야 그냥. 적그리스도 이단이다. 그래가지고요. 그때 와서 스마트폰. 그러니까 막 경찰들이 공항에서 자기를 뭐 대여섯 명이 쫙 둘러싸더래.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얘기했대. 왜 이단이고 왜 적그리스도인지 성경을 이렇게 풀어줬다고 그러더라고. 그까지 내 문자 왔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지식 있는 자를 다 쓰는 게 아닙니다. 수원역에서 구두 닦기 하시는 분인데 예수를 만나고 하나님 말씀을 만나니까 진리 앞에 목숨을 거는 거예요. 야, 내가 깜짝 깜짝 놀랐어요. 내가 지금, 지금 사진까지 내가 나와 있어요. 여기. 예? 하나님이 쓰는 것은 산발같은 사람 쓰는 거예요. 농부를 들어 하나님 일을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요 엄지손가락 쓰지만 새끼손가락도 쓰는 거예요. 할렐루야. 엄지발가락 쓰지만 새끼발가락도 쓰는 거예요. 눈과 코와 입만 쓰는지 아십니까? 귀도 있어야 돼요. 예? 할렐루야. 코만 있으면 됩니까? 발도 있어야 걸어다니지. 다양한 사람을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 쓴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해야 됩니다. 재판은 뭘로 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한다. 잠언 십육 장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 그, 이, 그의 입이 그를 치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재판은 율법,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악을 분별하는 거예요. 선과 악을 구분, 구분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하는 거예요. 사람의 이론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의 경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지식인들이 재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자가 재판하는 거예요. 레위기 십구 장 십오 절에 보면 너희는 재판할 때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를 편들지 말라. 가난하다고 편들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힘있고 권력 있는 자라고 그 사람들 손대지 마, 그 사람 손들어주지 말라는 거예요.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니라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 신약에서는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 팔 절에 소송 문제는 불의한 자들, 즉 세상 법정으로 가지 말라는 거예요. 교회의 특별한 경우 그런 경우가 억울하게 사기꾼에게 교회가 사기를 당해서 사기꾼들은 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사기치겠죠. 그런 사람들은 교회법으로 안 되니까 불가피하게 세상 법정으로 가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우리가 다 믿는 집사, 장로, 권사, 목사들이라면 세상 법정에 안 가도록 최선을 다해야 돼요. 세상 법정은 자제해야 됩니다. 송사는 교회 안에서 불의한 자들에게 너희가 세상으로 판단할 수 있거든 어떻게 불의한 자에게 너희 소송 문제를 맡기냐고 말이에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우리 자녀들은 일생에 남 고소하는 일이 없고 고소당하는 일이 없고 세상에 재판으로 가지 않도록 신중하게 살아야 돼요. 얼마나 부끄러운지도 몰라요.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야 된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시 사사기로 넘어가서 사사기 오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사 절에 그때 랍비돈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다 그랬어요. 이 여선지자 드보라, 갑자기 선지자가 이제 사사 가운데 여자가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도대체 드보라는 누군가? 이스라엘의 네 번째 사사입니다. 여기 간단하게 랍비돈의 아내라 그랬어요. 남편이 있는 주부였었어요. 아, 평범한 아내입니다. 여성 사사로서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인근에서 이스라엘 다스리며 종려나무 아래서 백성을 재판하였더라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에 오늘날로 적용하면 여성 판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여성 판사, 세상적인 판사가 아니고 교회 안에, 교회 안에 아마 판검사 뭐 역할이라고 볼 수 있죠. 납달리 출신 바락을 군대 장관으로 삼아서 가나안 왕 야빈과 그 군대 장관 시스라의 군대들을 다 다볼산 인근의 기손강 전투에서 괴멸시켰어요. 이스라엘의 압제로부터 구원시킨 하나님이 들어쓴 한 여인입니다. 성경을 가만히 보면 여성도 썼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감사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드보라가 살던 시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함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외적의 침례, 침입을, 침입이 잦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하면 이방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강성에 의해서 하나님 백성을 치게 만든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이걸 적용하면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살면 믿지 않는 이방 사람들에게 밟힙니다. 조롱당합니다. 조소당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머리가 되게 만들고 싶은데 꼬리가 되게 만든다는 거예요.
아마 이때는 여행자가 큰 길로 다닐 수 없도록 사법부도 없는 혼란한 시대였었어요. 성경에 그렇게 나왔어요. 음. 어쨌든 이때 여선지 드보라가 등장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됐는데 성경에 보면 여선지자가 몇 명이 나오죠. 어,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 절에 보면 모세의 누이 미리암도 선지자였다는 거예요. 어, 열왕기하 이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 훌다라고 하는 여선지자가 있습니다. 예언하는 또 하나님 말씀을 대변하는 하나님도 구약의 이 여, 여성들도 썼다. 근데 신약에는, 신약에는 빌립의 네 딸이 처녀로 예언한 자였다라고 그랬어요. 어쨌든 드보라는 신앙과 지혜와 용기와 애국심을 겸비한 여인으로서 이스라엘의 국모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존경을 받았던 여인이에요. 오늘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가 이스라엘 이 예, 드보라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날 이 드보라를, 이 시대의 드보라는 과연 누구일까? 우리에게 한번 적용하고 이 시대에 한번 적용, 신약으로 적용해보면 여러분 우물가의 여인, 사마리아 여인이죠. 그런 남편을 다섯 번이나 갈았지만 예수를 만나고 나서 드보라의 역할을 해서 그 지역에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가 여기 와 있다고 복음을 증거해서 영혼들을 건지는데 드보라의 역할을 했다고 우리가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돌아갔을 때 제자들이 다 도망갔어요. 무덤에 나타난 제자들은 한 사람도 없고 마리아와 막달리 마리아와 다른 몇몇 여인들, 이런 사람들은 당시에 이천 년 전 예수님 당시에 부활을 목격해서 제자들이 제일 먼저 적은 드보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용기 있는 사람들이에요. 예루살렘 다락방에서 열흘 동안 기도할 때 여자들이 동참해서 마리아가 있었고 많은 여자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나가서 하나님의 일을 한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우리 인종차별, 문화적 차별, 사회적 차별, 성적 차별, 사실 이 차별이 없어야 됩니다. 철폐돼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남자와 한 여자를 평등하게 창조했어요. 모든 질서를 다 무너뜨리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남편과 아내의 질서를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교회 안에 주의 종과 성도를 분명히 질서는 있으나 인격적인 면에서, 이런 면에서는 우리가 평등하다. 봉사에 평등한 기회를 줘야 돼요. 교회 안에 사역에 평등한 기회를 줘야 돼요. 간혹 인터넷 같은 데 보면 여자분들이 나와서 설교하는 분들, 간증하는 분들, 강의하는 분들 아주 잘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주 탁월한 분들이 있어요. 이것은 한국 교회 안에 꼭 필요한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현대판 드보라들이 많아. 각 교회에 전도 세미나 같은 걸 해서 간증하는 데를 보면 대부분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많더라.
오백 명을 전도했느니 뭐 천 명을 전도했느니, 물론 교회까지 데려오는 그 상태까지 이름을 올리는 것까지만 그렇게 뭐 오백 명이 그렇게 하겠지만, 어쨌든 현대판 전도 대상자들도 현대판 드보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드보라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 벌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히브리어 원어에 벌이라고 나왔습니다. 꿀벌이라는 뜻입니다. 곤충 중에 가장 사람들에게 유익하고 식물에게 유익한 게 벌입니다. 벌. 그죠? 벌이에요. 그리고 이 드보라의 남편이 오늘 여기 보니까 남편이 랍비돈이라고 하는데, 랍비돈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 번개, 횃불이라는 뜻입니다. 어쨌든 남편의 그 영향력 아래 있었지만 또 남편이 또 하나님의 사역에 잘 뒤에서 또 이렇게 협조했겠죠. 어쨌든 남편의 이름의 뜻은 히브리어로 횃불이라는 뜻인데, 어두운 시대에 횃불을 지켜준 여인처럼 드보라가 쓰임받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점점 암흑기 세상에 주님이 오시기 전이 되면 점점점 세상은 암흑기가 되고 교회는 진리가, 바른 진리가 없다는 거예요. 아모스에 나오잖아요. 이 바다를 지나고 저 산을 넘고 많은 이곳저곳에 진리를 찾지만 들을 진리가 없다는 거예요. 홍수에 물은 많아요. 시뻘건 물은 산에서 계곡에 내려오지 먹을 물이 없듯이 말씀은 많은데 그 말씀이 들을 말씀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자기 생각, 자기 얘기, 세상 얘기. 세상은 얘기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닙니다. 진리를 증거하라고 성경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예언의 말씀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아라. 있는 그대로 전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쨌든 드보라의 이름의 뜻은 꿀벌이라는 뜻이에요. 인간에게 유익한 곤충입니다. 식물에게도 꼭 필요한 곤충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든 사람의 어떤 글을 보니까요, 꿀벌이 없어지면 지구가 망한다는 거예요. 말세가 되면. 야, 이런 걸 내가 들어보면 꿀벌은요, 이 지구상에 꼭 필요한 곤충이에요. 다른 곤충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 우리가 꿀벌같이 살아야, 드보라같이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남에게도 유익을 주고 식물에게도 유익이 되고 인간에게도 꼭 필요한 그런 존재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적용하고자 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 우리가 드보라가 되어야 됩니다. 가정 안에 드보라가 되어야 됩니다. 위기에 처한 민족과 국가 때 드보라 같은 여인들이 필요한 거예요. 요즘은 여자들이 국무총리가 되고, 우리는 이미 여성 국무총리를 겪어봤잖아요. 여자 대통령이 됐어요. 여자 야당 어? 총무가 생기고 여당과 같이 대화를 나누고 어, 국정을 같이 회의하고 할 수 있는 여자들이 하나님이 드보라같이 모든 분야에 쓰임받아, 우리 교인들이 쓰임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꿀벌 같은 여성, 집사, 권사, 장로, 목사가 세상에서 이제 멸시천대받는 게 아니라 세상에서 하나님이 높여서 드보라처럼 남들에게 유익을 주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쨌든 여기 사 장 일 절에 보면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여 그랬다. 본장에서도 역시 이스라엘의 죄악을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훗이 죽고 나니까 급속하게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하고 하나님 말씀에서 떠나서 이방 가나안 족속들의 우상을 같이 섬기며 범죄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즉시 그들에게 죄악에 대한 보응으로 고통이 안겨온 거예요. 그 고통이 안겨온 것을 갖다가 이렇게 했어요. 이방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이스라엘 백성을 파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참고 참다가 이방 사람들에게 짓밟히게 만듭니다. 고통을 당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삼 절에 보니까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다는 거예요. 학대를 허락해버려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아픔과 고통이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어떤 섭리 속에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순히, 레위기에 보면 순히 너희가 고통을 받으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우리 잘못한 거 순히 받아요. 막 우리가 막 하나님 앞에 항거하고 하나님 이러십니까 저러십니까 해서 되는 부분이 아니에요. 아, 내가 하나님 앞에 뭔가 부족했나 보다. 그리고 우리가 순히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시 구원자의 손을 댔는데 이번에는 여자의 손을 들어서 여자를 통해서 일을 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여자들이 리더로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아름이가 한 시대 여성으로서 드보라처럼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또 아차 잘못하면 또 이제 뭐라 그럴까요? 교만해서 여자들이 이 아차 잘못 교만해서 어, 여자 모세의 누이 미리암은 그 선지자잖아. 교만해가지고 그냥 아는 척 하려고 그러다가 문둥이가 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여선, 여자 선지자들은 아주 겸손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참 문둥이 되는 수도 있어. 할렐루야. 여선지자 그 몇 명 가운데 한 명이 그랬어요. 그러니까 겸손해야 돼. 왜? 할렐루야. 겸손한 자를 하나님 쓰시니까. 아멘.
그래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다시 평화가 왔는데 이 평화가 한 이십 년 동안 왔었다. 이제 요건 다음에 말씀을 드리고, 어쨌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이방 왕을 구축해서 하나님께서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다고 성경에 나왔어요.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그래요. 부르짖으니까 사사의 손길을 통해서 우리 구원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위기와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살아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부르짖어 기도하는 방법이 없어요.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내가 알지 못하고 크고 비밀한 일을 내가 보이리라 그랬어요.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십니다. 물론 부르짖어 기도할 때 우리의 회개를 담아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죄를 끊겠다는 결심과 하나님 뜻대로 한번 살아보겠다는 결심과 각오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멀지 않아서 우리의 삶에 형통하게 새로운 대로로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오늘 저와는, 저와 여러분은 드보라처럼 한 시대 하나님 앞에 크든 적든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서 우리가 겸손하게 낮아져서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훈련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음, 마치고 우리 찬송 한 장 하시고 음, 찬송 한 장 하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화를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